이스라엘 가가지고 과일집에 들어갔어요. 뭘 살까? 타푸즈, 타푸즈. 그러면 내 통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투투, 투투, 투투 하면 딸기. 아, 딸기를 사고 싶다. 투투.
음.
이게 말이야. 분명히 말인데 투는 뭐고 이상하게 해석을 하면 안 돼. 이 단어란 말이죠. 문장이고. 근데 이것을 맨 그 오른쪽 상단에 제라고 해서 제, 제, 제 하면은 이거, 이거. 이것은 그래서 아가스다. 아가스. 아가스는 배. 이 배 말고 과일 배, 과일 배, 배, 아가스. 그러니까 물론 긴 문장으로도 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렇지만 외국인이니까 그래서 제 아가, 아가스 달라 그냥 아무 말도 않고 아가스 하면 아가스 달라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웬만한, 웬만한 간편 히브리어, 간편 회화로 이제 일단은 이스라엘 여행을 간다든지 그랬을 때는 복잡한 거 필요 없어. 내가 필요한 거 딱 찍어서 얘기를 하면 되는 것이니까. 그 다음에 이제 메뚜기 볶음, 메뚜기 뭐 구워가지고 뭐 이렇게 이제 파는 그런 이제 그 뭐 과자 같은 걸 이제 산단 말이에요. 그러면 까잠 그러면 돼. 까잠, 까잠. 맨 좌측 하단에 보니까 메뚜기입니다. 예, 메뚜기. 근데 내가 이것을 가르쳐 줄 때는 맨 우측 상단에 제라고 하는 게 제. 맨 우측 상단에 제, 그러면 이것은 그 말이에요. 이것은. 이것은 그래놓고 까잠. 그 다음에 예, 어, 아가스. 그 제 아가스. 제, 망고는 똑같으네. 그죠?
망고는 똑같네.
예, 망고는 똑같아.
음,
망, 그러니까 이응이 어떻게 나오는가? 그건 이제 배우면 되는 거예요.
음,
투투, 투투. 그러면 제, 투투.
투투,
제, 타부주. 이렇게 한다 이거예요.
타부지.
근데 생선을 봐요. 위에. 타부주 위에 바로 오렌지 위에.
음, 음, 다기, 다기,
그럼 다그. 다그는 한 마리. 근데 많이 사고 싶다. 여러 개. 그럼 다김. 요드 맴이 들어가요.
음,
뒤에 요드 맴을 붙이면 다김. 네, 다김.
다기,
그럼 뭐 문장 다 통하는 거죠. 네. 그 다음에 이제 베이트 같은 걸 알잖아요. 집. 예?
음,
집, 그러니까 이 물, 물고기 옆에 좌측에 베이트가 있는데 그쪽 사선으로 위로 가면 레헴 있죠. 레헴.
음,
베이트 레헴. 그럼 아, 베들레헴. 그러니까 떡집이구나. 이렇게 되는 거죠.
떡집, 음,
떡집, 떡집, 빵집, 먹거리집 이런 얘기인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어디지? 철물점에 가서 철물점에. 철물점에 가가지고 망고 위에 보면은 헤레브. 왜 헤레브가 아니라 케레브가 아니고 해, 해, 영어 헤, 헤레브, 헤레브.
케레브, 헤레브, 헤레,
그냥, 그냥 케레브 하면은 오, 칼 사러 왔구나. 예, 뭐, 무슨 뭐 장돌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있을 거 아니에요?
음,
근데 케레브, 그럼 칼입니다. 검입니다. 이렇게 이제 간단한 단어 하나가 회화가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말해줄 때는 제 헤레브, 제 헤레브.
제헤,
그러니까 여기가 어디야? 동산이다? 그러면 제, 이보다 간이자, 간.
간,
간. 에덴 동산도 간이요. 간.
음,
그러면 그러니까 히브리어에서 가장 어려운 발음 중에서 하나가 그 동산 좌측에 보면 타마르 있잖아요.
간,
타마르.
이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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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게 목구멍이 이렇게 생겼어요. 목구멍이 이를테면은 우리는 리을 하면 여기서 나와. 리을, 르, 르. 근데 이 히브리어 이게 타, 이런 거, 타마르 같은 거는 타마, 여기 목구멍 여기서 나와요.
어,
여기, 여기서. 이걸 긁어서 소리가 나는 소리야.
음, 하마,
그러니까 한국 사람이 어렸을 때부터 말이 훈련되지 않으면은 참 어려운 거예요.
하마로,
아주 쉬운 것 같으면서 타마, 그야, 르야 이게 잘 안 되는 거야.
음, 하마로,
그리고 연습을 해야 되니까 여기서 시간은 없는 거고. 예, 그 다음에 이제 줄, 줄타기. 군대에서 또 훈련하는데 그 참 어려운 게 뭐냐면 줄 타는 거예요. 높은 절벽에서 벽 타고 푹 뛰어가지고, 예, 줄 타요. 줄, 끈, 그런 겁니다. 케벨. 그러니까 좌측 상단에서 두 번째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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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케벨.
음, 태백, 음,
이런 거는 예, 줄이라는 게, 밧줄이라는 거고. 그 다음에 한 칸 넘어서 하늘색으로 이제 아난, 아난, 그러면 이제 구름입니다.
나는,
입니다 안 해도 그냥, 그냥 제 아난, 제 아난, 이것은 구름입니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거고, 좌측으로 오면은, 예, 키타. 예, 키타도 히타, 키타 이걸 섞어서 휘, 예, 키타. 그러면 밀이다, 곡식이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어디야 이거? 예루살렘 가는 길이 어디야? 그러면 제 데레크, 이 길이다. 예? 예. 이것은 길입니다. 뭐 이렇게 그냥 일방적으로 하는 방법도 있고, 또 두 개의 길이 있을 때 하나에다 지적을 하면서 제 데레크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거고, 또 아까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베레시트라고 하는 단어 속에 가운데 있는 자가 뭐냐면 이쉬라고 그랬잖아요.
음,
애쉬, 애쉬. 이게 불이라고 그러죠. 불. 그러니까 제 애쉬 그럼 뭐예요? 이것은 불입니다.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는 것 같다. 그리고 아까 레헴은 했죠. 베틀렘 하면서. 예, 쉽죠. 그 다음에 이제 맨 상단 이제 그 이상하게 막 빨간 걸 써놓은 거는 내가 이제 내가 이거 언제 만들었는가 이걸 이제 알라고 한 내 신호예요. 암호. 그리고 제 마겐 그랬어요. 제 마겐. 전쟁 때에 내가 무기가 모자라, 창이 모자란지 뭐가 모자란지. 근데 마겐 그러면 제 마, 어떤 사람이 제 마겐 그러면 이건 방패다.
방편,
이게 가는 거고. 그 다음에 카니트, 제 카니트 그러면 아 이쪽 칸에는 창이 있다.
칸,
창. 응? 이쪽에서는 방패가 있고 그렇게 말할 수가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활이 있어. 활도 그렇고 활하고 무지개하고는 같은 단어예요. 왜냐하면 이렇게 복, 이렇게 생겼다고 하는 그런 뜻이죠. 그래서 제 하면서 캐, 그렇죠. 상단, 좌측 상단에서 가운데 보면 빨간 거 있죠. 케, 케세트, 뭐냐, 케세트. 그러면 이것은 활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고, 그다음에 화살촉이 있어요. 짧은 시간 막 하려니까 말이 더 바빠지네, 그죠? 제 캐츠, 여기도 캐츠도 해츠, 캐츠 섞여서 캐츠, 해츠, 예. 그다음에 우리가 우리 그 히브리어 이제 그 아주 여, 여, 연구할 때 필요하고, 그다음에 그 노아 방주 할 때 이거 자주 사용하는 단어인데 맨 좌측 상단에 파르, 파는 수소, 이 단어하고 합성돼서 만들어진 그 단어가 법궤 뚜껑까지 계속 내려오는 단어가 있어요. 이것은 이제 기억해 두면 되는 것이고요. 제 시간이 될 수 있으면 전략에서 하려고 했는데 끝나긴 끝났어요. 자, 어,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박수.